안녕하십니까. 척추관절 전문가 부부한의사 산청김 김경태 원장입니다. 나이가 들면서 근력도 떨어지고 대처 능력도 떨어지는 이 현실, 참 마음이 그렇습니다. 그래서 근력과 대처 능력을 키우기 위해서 우리는 많은 운동들을 하죠. 근력도 키우고요. 그런데 눈이 침침하고 눈이 갑작스럽게 어지럽고 옆을 봤다가 다시 앞을 볼 때 눈에 초점이 잘 안 잡히고 나이가 들면서 코골이도 심해지고 입도 마르고 침샘도 마르고 야간뇨도 심해지고 이 모든 것에 대해서 대처하는 방법이 있는데 우리는 이 방법을 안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오늘은 아주 간단하지만 꾸준히 할 수 있고 해주기만 하면 효과가 좋은 딱 두 가지 운동법 알려드릴 겁니다. 따라하십시오. 나이가 들면서 근력이 빠지는 건, 관절의 가동력도 떨어지는 건 참 슬픈 일인데, 또 슬픈 게 보이던 게 잘 안 보이고 침침하고 뭔가를 봤다가 다시 볼 때 이게 초점이 잘 안 잡히고 혀도 바짝바짝 마르고 입도 마르고 입도 쓰고 이런 부분들 아니겠습니까? 그런데 이런 애들도 다 근육이라는 거죠. 그래서 이 근육군을 강화해주는 간단한 운동 한 가지씩만 매일 실천해 보자고요. 저는 해보니까 좀 더 좋았어요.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. 안구 주변으로는 여섯 개의 근육이 있어요. 많죠? 그러니까 이 근육이 나이가 들면서 또 약해지고 퇴행화가 이루어져요. 그러니까 눈이 내 마음대로 안 되는 거예요. 시력도 초점도 잘 안 잡히고. 그래서 이 운동을 해보자고요. 눈을 끝까지 사용해 보면 돼요. 하나는 여기 끝을 보고요. 십 초를 있는 거예요. 그죠? 눈을 감고요. 이 아래 끝을 보고요. 십 초를 하고요. 눈을 감고요. 그 다음에 이쪽 끝 십 초를 보고요. 눈을 감고요. 다시 아래쪽 끝 십 초를 보고요. 눈을 감고요. 볼 때 끝까지 봐야 돼요. 그래야 끝까지 근육이 사용되는 거예요. 그래야 발달되는 거거든요. 좌측 끝을 보고요. 십 초를 보고 눈을 감고요. 그 다음에 우측 끝을 보고 끝까지 봐야 돼요. 끝까지 밀어서 안 보이더라도 보고 눈을 감고요. 아래를, 아래 끝을 보는 겁니다. 이게 생각보다 어려워요. 십 초 보고 눈을 감고요. 위 끝을 보는 겁니다. 어, 흰자위가 보이게 보고 눈을 감고요. 그 다음에 이 손, 이 손가락 끝을 삼십 센티미터 정도, 요 정도 범위라고 보시고요. 요거를 끝 지점을 정확히 볼 생각을 하는 거죠. 하고요. 요거를 오 센티미터 정도까지 당겨 옵니다. 여기서 손 모아서 보고요. 그리고 끝 멀리 있는 지점을 한번 보고요. 눈을 감고요. 이걸 해보시면 운동을 하고 나면 좀 어지러워요. 그다음 초점이 약간 덜 잡힙니다. 여러분들 해보세요. 지금 눈에 있는 그 외안근들이 위축이 되고 약해지고 가고 있다는 뜻이에요. 그래서 계속 이 운동을 하루에 한 번씩이라도 해주는 거죠. 아, 눈이 건조한 것도 좀 덜하고요. 눈이 침침한 것도 덜하고 초점이 잘 안 잡히는 거예요. 그것도 덜해서 눈 어지러움도 약간 덜해집니다. 해보세요. 그리고 두 번째는 혀예요. 혀는 근육의 집합체죠. 그냥 다 근육이잖아요. 이 근육이, 혀라고 하는 근육이 또 잘 안 쓰면 약해지죠. 약해지면 침샘 자극도 잘 안 되니까 침도 잘 안 나와요. 그러니까 입안이 건조하고 입이 쓰고 목구멍도 건조하고, 그리고 혀가 약해지면 어떻게 돼요? 뒤로 말려서 잠잘 때 기도를 막죠. 그래서 코골이가 심해지고, 코골이가 심해지면 그게 야간뇨, 소변에 대해서 또 자극을 하게 돼서 야간뇨가 더 심해지고, 그런 연쇄 반응들이 나타난다는 거죠. 제가 예전에 혀운동에 대해 쭉 올렸어요. 근데 그게 혼자 있을 때 잘 되는데 누구랑 있을 때 잘 안 돼요. 너무 이상하잖아요. 그래서 혼자 있을 때 아니면 누구랑 있을 때 그래도 하기 편한 건 딱 한 가지 운동인 것 같아요. 혀를 입 옆으로 해서 쭉 돌리는 거예요. 이렇게 해보세요. 정말 어려워요. 십 회 돌리고 반대쪽으로 다시 십 회 돌리고 엄청 힘들어요. 근데 그 이 운동의 또 좋은 점은 침샘을 자극을 또 한다고요. 그래서 입안이 촉촉해지고 입안 환경이 좋아진다고요. 해보자고요. 자, 해서 한번 돌려볼 텐데 힘들어요. 한쪽 십 회는 그래도 되는데 반대쪽 십 회 돌릴 때 혀뿌리가 뻐근하니 힘들 거예요. 그래도 참고 해보세요. 해볼게요. 자, 반대쪽 합니다.
해보셨어요? 이게 혀뿌리도 뻐근한데 뒷목까지 뻐근해지지 않으세요? 저는 그래요. 그래도 몇 번을 더 반복하니까 입안이 좀 더 촉촉해지고 좋더라고요. 여러분들도 더 심해지기 전, 아니면 지금 심하다면 입안이 너무 바짝바짝 마르고 침샘도 마르고 목도 마르고 코골이도 심하고 야간뇨도 심하다 라고 한다면 이 운동을 하루에 한 번이라도 두 번이라도 세 번이라도 꼭 해줘 보세요. 눈도 근육이고 혀도 근육입니다. 이 두 가지의 근육을 강화하는 거 여러분들의 삶에서 엄청 중요한 부분일 겁니다. 팔다리 근육도 강화하고요. 이 근육도 강화하십시오. 응원합니다. 모두 따라 해 보실 수 있죠? 우리 운전을 하다가 옆을 봤다가 앞을 보는데 시야가 초점이 안 잡히는 경우가 있고, 입이 쓰고 목구멍이 너무 마르다고 그렇게 말을 하죠. 우리 침샘을 자극하는 이 운동법이 여러분들을 좀 더 젊게 만들 수 있습니다. 팔다리의 근력을 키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목구 위에 있는 이 근력, 이 근육군을 키우는 거 절대 잊지 마십시오. 오늘부터 하나 해보는 겁니다. 모두 건강하십시오. 지금까지 척추관절 전문가 부부한의사 산청김 김경태 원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